자, 자유낙하운동 파트인데 자유낙하 운동은 어쨌든 간에 뭐 중력만 작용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자, A라는 지금 질량이 있고요. B라는 질량이 각각 5kg, 10kg에 나타나 있고 같은 높이에서 떨어졌다. 자유낙하 운동은요, 이제 질량하고 자, 높이가 있는데 사실 질량은 아무 상관이 없어. 자유낙하 운동은. 거의 자유낙하 운동은 뭐 중력을 물어봤다. 자, 중력이라는 것은 F죠.
음,
중력이라는 F를 물어봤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질량하고 가속도가 있기 때문에 질량이 존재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해. 근데 가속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질량이 5든 10이든 다 똑같다. 중력이랑 작용하니까. 그러니까. 자, 그러면 힘의 크기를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 질량을 당연하게 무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A라는 질량과 B라는 질량이 1대2라는 질량비가 있어. 가속도는 똑같아. 그럼 힘은 그대로 1대2가 될 수밖에 없는 거다. 정답은 2번이 되겠다. 알겠죠?
음,
자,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구슬과 깃털이 10m에서 낙하하고 있습니다. 물론 구슬이 질량은 더 당연히 무겁겠지만 지금 중력가속도 9.8로 계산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구슬의 질량이 커졌습니다. 질량이 커져도 속력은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질량이 아무리 커져봤자 속력이 뭐 빨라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시겠죠?
네,
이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얘는 내려올 때 속력이 빨라진다라는 질문한 게 아니야.
음,
물론 내려오니까 속력이 빨라집니다. 맞아요 라고 하겠지만 얘는 질량이 커지면 질량이 커지기 전에 속력이 증가하는 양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속력이 좀 더 빨라질 것이냐, 이걸 지금 물어보는 거 있는 거라 얘는 틀려요. 알겠죠?
음,
2번. 자, 3초 정도 됐을 때 한 속력은 30 정도 된다. 가속도를 이렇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9.8이라는 가속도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 1초의 속력이 9.8씩 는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3초 정도 되면 9.8씩 3번 는 거잖아. 맞지?
음,
9.8 곱하기 3을 해주셔야 되는데 죽어도 30이 딱 떨어지지는 않죠? 정답은 틀렸습니다. 2번도. 3번. 같은 시간 동안에 이동한 구간의 거리가 일정하다. 미쳤지? 그건 아니지. 구간의 거리가 일정하면은 등속이죠. 틀렸고요. 구슬과 깃털의 시간에 따라서 속력의 변화죠. 자, 시간에 따른 속력의 변화는 똑같습니다. 9.8씩 1초마다 올라갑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맞는 말. 정답 4번이고요. 달에서 동일한 실험을 할 경우 깃털의 속력은 빨라진다. 자, 달하고 지구하고 중력 자체는 6분의 1 차이가 되는데 중력 자체가 6분의 1 차이가 된다는 얘기는 중력 가속도가 6분의 1이라는 얘기야. 자, 중력 가속도가 6분의 1이라는 얘기는요, 달에서 실험하면은 증가되는 속력의 변화가 좀 더 준다는 얘기죠. 속력이 빨라지지는 않아요. 느려지죠. 맞죠?
음,
쟤보다는 아무래도 좀 느려, 6분의 1로 느려져요. 알겠죠?
이해하시죠? 자, 3번. 탁구공을 근처 공중에서 떨어뜨렸다 자유낙하했다는 얘기죠. 자, 2초 정도 됐을 때 바닥에 도달했습니다. 탁구공이 바닥에 도달하는 속력과 골프공을 같은 높이에서 떨어졌을 때가 중요하죠. 같은 높이가 중요하겠죠?
음,
시간 같겠죠? 이해하시죠?
음,
자, 그러면 바닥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 똑같이 2초 정도 걸리겠죠?
아, 음,
맞지? 맞잖아. 질량이 다르다 한들 똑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렸으면 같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해하시죠?
음,
2초겠지. 이해 가요 안 가?
가,
맞잖아. 같은 높이에서, 그러니까 같은 높이에서 여기 탁구공 떨어뜨렸는데 여기 골프공 떨어뜨렸어. 근데 탁구공이 2초 정도 지난 후에 바닥에 떨어졌대. 그럼 얘도 2초 아니야?
음, 어, 어.
맞잖아.
아, 근데 뭐지?
네.
진공 상태에서 또 동시에 떨어지고,
공기저항은 무시한다. 이게 진공이란 얘기야.
아, 아,
그리고 자, 내가 한 가지만 얘기해줄게요. 물리에선 진공 아니면 계산이 안 돼. 예. 진공 아니면 공기저항을 어떻게 계산할 건데? 공기저항 배웠어요? 안 배웠잖아요. <laughs> 무조건 진공 상태야. 그치? 아주 좋은 개념이, 아주 좋은 통찰력을 갖고 있는 건 맞아. 진공이 아니잖아요. 어휴, 뭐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다 나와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 진공 상태로 생각하세요.
음,
편안하게. 알겠지? 아무 의심도 말고 그냥 아우 진공이지. 뭐 당연히 진공이지. 진공 아니면 못 구하는데? 이해하죠?
음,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 이거 뭐 구하는 거야? 아, 속력 구하라고? 그러면 9.8이겠지. 아무 말도 없으면. 9.8에다가 2를 곱하면은 19.6 정도 되겠죠?
음,
정답은 5번으로 해주셔야겠다. 자, 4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축구공 그람수, 농구공 그람수, 깃털 그람수. 중요한 건 뭐예요? 어머, 같은 높이네? 아, 진공 상태야. 그냥 고민하지 마세요.
음,
자, 물체 셋 다 속력이 빨라진다. 어? 맞아요. 맞습니까?
음,
그런데 내가 말했지. 중력의 크기는 질량을 무시하면 안 돼요.
아,
내가 말했잖아. 아까 말했던 거. 이거 되게 별거 아닌데 너네가 자주 헷갈려. 절대로 중력이 그람수가 다른데 중력이 똑같을 수 없어. 중력 공식은 F는 MA라서 질량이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음,
질량이 다른데 이게 어떻게 똑같아져? 말이 안 되죠?
음,
그래서 중력을 물어봤다? 질량이 다르다? 그럼 무조건 달라.
음,
중력 가속도가 똑같은 거야. 중력 가속도가 똑같은 거야. 알겠어?
음,
중력의 크기는 같을 수가 없어요. 니네가 자주 틀리는 거야. 알겠지?
음,
정답은 1번이 되겠네. 자, 농구공이 깃털, 야, 똑같이 떨어진다고. <laughs> 같은 높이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똑같아. 알겠지?
음,
틀려요. 정답은 1번.
자, 5번 볼게요. 자, 쇠구슬과 깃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공기 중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니죠. 이게 지금 똑같이 떨어진데 왜 어떻게 공기 중에서 일어나? 말이 안 되지?
음,
이건 틀린다. 뭐야? 뭐야? 3번이네? <laughs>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 어? 증가하는 건 맞죠? 일정하게 증가하는 것도 맞죠?
음,
9.8씩 계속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 맞잖아. 예, 맞고요. 자, 쇠구슬과 깃털 모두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한다. 자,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뭔가 힘이 중력이죠, 여기서는.
음,
자, 그러면 가속도가 생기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기는 거 맞잖아.
음,
그래서 이것도 맞고. 자, 깃털에 작용한 공기 저항이, 여기 공기 저항은 알 필요 없죠.
음,
공기 저항 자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정답은 3번 했습니다. 자, 45g 골프공, 3g 탁구공. 자, 동시에 떨어뜨렸고요. 심지어 같은 높이에요. 저게 되게 중요해. 별거 아닌데. 같은 높이가 아닐 수도 있어.
네,
그것도 이제 가끔씩 난이도 있는 걸로 나오니까 같은 높이인지 확인해 주시고. 두 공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이다. 아, 당연한 거 아닌가? 이건 당연하죠?
네,
자, 위치 에너지는, 자, 위치 에너지는요, 참고로 높이에 따라, 아, 그것도 말했다. 그 위치 에너지 공식이 9.8 mh거든?
네,
자, 이게 위치 에너지 공식이에요. 자, 학교에서 말해줬는지 안 말해줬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위치 에너지 공식이에요. 자, 9.8은 가속도고요. M은 질량이고요. 이거는 높이가 됩니다. 알겠죠? 자, 두 가지 변수를 봤을 때 얘는 일정하니까 굳이 뭐 몇 배 차이가 됐을 때 신경 쓸 필요가 없겠다.
음,
높이도 같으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겠다. 그럼 누구야? 질량비죠. 이해갔습니까?
네,
자, 45 대 3이니까 한 15배죠. 누가? 골프공이. 알겠죠?
음,
그래서 골프공이 15배 크다라고 하는 니은이 맞다가 되는 거다. 이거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해갔죠? 자, 속력 변화는 똑같아.
네,
자, 마치 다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하지만 그래봤자 속력 변화는 똑같습니다. 알겠죠?
음,
1대1이죠. 정답은 그래서 4번이 되겠다. 이해갔죠? 자, 보겠습니다. 진공에서 떨어지고 있고요. 자, 구슬과 깃털인데요. 동시에 떨어졌대요. 심지어 같은 높이인 거 그림상으로 보이시고요. 1kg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9.8N이다 라는 말은 가속도를 간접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다. 9.8이죠, 그대로?
네,
9.8에다가 1을 곱해서 얘가 된 거니까. 이해가시죠?
네,
자, 구슬이 낙하하는 동안 속력이 증가하는 건 당연히 맞겠죠? 1초에 9.8씩 늘어나겠네요. 구슬과 깃털은 동시에 떨어지는 거 맞겠죠? 3번 깃털과 쇠구슬, 야, 중력의 크기는 질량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음,
질량은 다르잖아. 같을 수가 없다. 3번. 자, 4번 낙하하는 시간이 동일할 때 구슬과 깃털의 속력은 같을 것이다. 당연한 거 아닌가?
자, 5번 낙하하는 동안에 쇠구슬과 깃털은 1초 동안 속력이 9.8씩 커진다. 기본적인 개념이죠. 얘도 맞아요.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8번 공기 중에 깃털과 볼링공을 떨어뜨렸다. 맨날 똑같은 얘기. 자, 깃털은 공기 저항을 자, 참고로 공기 중이야. 진공이 아니다. 이해가세요?
네.
야, 공기 중일 때는 어떻게 판단하냐? 공기 저항을 많이 받으면 조금씩 천천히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깃털이 볼링공보다는 저항이 좀 더 강하게 받겠죠. 맞죠?
음,
그래서 깃털은 공기 저항의 영향을 겁나 받죠. 무슨 적게 받아요? 틀렸고요. 동시에 떨어질 수가 없죠. 공기 중이기 때문에. 볼링공은 저항을 많이 받진 않아요. 빨리 떨어져요. 알겠어요?
네.
자, 공기저항은 중력과 반대로, 자, 공기저항은 위쪽으로 당기는 힘이죠.
음,
중력은 아래쪽이죠. 그러니까 반대 방향 작용한다라는 지문이 맞는 거죠. 5번 깃털이 진공에서와 공기 중을 비교하겠다. 각각 같은 거리에 낙하하는데 걸린 시간이 서로, 얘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저항이 있으면 어떻게 할 수 없지. 정답은 4번이 되겠다. 자, 두 공을 질량이 다르대요. 근데 같은 높이로 떨어뜨렸대요. 자, 일단은 질량이 다르고 같은 높이다. 자, 1초마다 연속적으로 찍었대요. 다시 도달하네요. 그럼 진공 상태 아닌가 이거?
음,
네, 진공 상태다. 맞는 말이죠. 두 공이 작용하는 중력, 야, 질량이 다르면 절대로 중력이 같을 수가 없다. 정답은 2번이죠. 자, 두 공은 자유낙하 운동하는 거 맞고요. 공기저항이 없잖아. 여기 1번이랑 얘기 똑같으니까. 낙하하는 동안 두 공은 1초마다 9.8씩 속력이 빨라진다. 맞는 말이죠?
음,
정답은 2번이 되겠다. 자, 10번. 자, 자유낙하 운동을 하는 거예요. 뭐 진공이다 요딴 얘기 하나도 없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번. 중력만을 받는 거 맞죠? 자유낙하는 기본적으로 진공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네.
얘는 진공이라는 개념까지 같이 들어간다. 같이 가져가. 알겠죠?
네.
자, 그러니까 중력만 받는 거 맞죠? 낙하하는 동안 물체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 어? 맞죠? 9.8씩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 맞고요. 3번. 중력의 크기는요, 가속도와 질량을 곱한 거다. M, A, F는 MA. 알겠죠? 그래서 맞는 말이죠.
음,
지구와 달에서 동일한 물체예요. 질량이 같은 상황인데. 자, 같은 높이에요. 오케이. 자유낙하예요. 오케이. 자, 달에서 지구보다 빨리 떨어지다. 그러면 달이 중력가속도 높다는 얘기인데 미친 거 아니냐? 이거 말이 안 되죠?
네.
틀려요. 정답 4번. 알겠죠?
음,
5번. 자유낙하 운동하는 물체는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구간 거리가 시간에 따라 일정한 거리가 커진다. 어? 뭐 틀린 말은 아니겠네요. 맞죠? 이해가시죠?
음,
정답은 4번이 되겠다. 자, 11번 자유낙하 운동입니다. 자유낙하 운동은 물체가 뭐뭐만, 중력만이죠. 중력만 받고요. 낙하하는 방향과 무슨 방향으로 뭐뭐 중력이 작용한다라는 얘기인데 같은 방향이겠죠, 당연히?
그리고 모모가 일정하게 증가한다. 속력이죠. 정답은 1번이 되겠다. 자, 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옳지 않은 거. 중력 가속도는 9.8이다. 저항은 무시한다. 진공이네요. 자, 속력이 커지는 거 맞고요. 일정하게 커지는 거 맞습니다. 1초에 9.8씩 속력이 빨라지는 거 맞고요. 진공에서 물체가 무거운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정답은 3번. 자, 4번 보겠습니다. 낙하하는 동안 일정한 크기의 중력이 계속 받는다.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고요. 5번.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구간거리는 일정하게 커지는 거 맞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중력과 자유낙하 운동에 대한 거. 중력의 크기는 질량에 비례하는 거 맞죠? F는 MA이기 때문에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 중력의 크기가 우리가 무게라고 말하는 거 알지? 이게 뉴턴 단위거든? 그래서 맞아요. 자, 지구에서 2kg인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계산해야겠죠? 자, 9.8 곱하면 될 것 같은데 맞죠?
음,
9.8 곱하면은 가능하겠죠? 19.6N. 자, 지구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1초에 9.8씩 빨라진다. 오, 틀린 말은 아니겠고요. 자, 5번 보면 지구하고 다른 중력 가속도 다르죠?
네,
절대로 동시에 바닥에 도달할 수 없어요. 지구가 좀 더 빨리 도달하고 달이 조금 6분의 1씩 좀 느리게 도달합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다. 자, 14번. 자, 질량이 10짜리와 20짜리 진공 상태고요. 낙하시키고 있대요. 자, 속력에 따른 그래프, 시간에 따라 속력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어쨌든 간에 뭐 동시에 떨어진 건 맞는 것 같은데, 맞지? 같은 높이는 관심 없고, 어쨌든 간에 같이 속력이 되기가 되지 않을까?
네,
맞죠? 그러면은 5번 아니야? 속력이 같이 가야지.
음,
15번. 자, 지면으로부터 일정한 높이인 A 지점에서 물체를 가만히 낙하시켰을 때 1초마다 촬영했대요. 뭐 그런가 봐요. 얘는 비교 대상자가 없네요.
음,
물체 속력은 9.8로 일정하진 않죠. 일정하게 증가하는 건 모르겠지만 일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 틀려요. 물체에 작용한 힘은 중력 맞고요. 힘의 방향 운동만 같다. 그러니까 가속도가 아래로 찍히게 됩니다. 자, 디귿. 자, B 지점과 C 지점에서의 속력 차이죠. 자, 지금 B 지점과 C 지점의 속력 차이인데 1초 1초 간격이다 보니까 9.8이 두 번 두 번이죠.
네,
그러니까 9.8 곱하기 2를 하게 되면은 한 10, 자, 9.8 곱하기 2 하면 몇이냐? 넘어가지 않냐?
음,
이건 아니지. 계산 자체가 좀 잘못했죠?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옳지 않은 거, 중력만 작용하는 거 맞죠? 공기와 마찰을 무시하는 거니까 1번은 맞는 말이고, 운동 방향으로 계속 힘이 작용하는 거, 힘이 계속 있어야지. 그래서 가속도가 있겠죠? 자, 속력은 매 초마다 9.8 증가하는 거 맞고요. 질량이 크다라는 건 속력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
음,
정답은 4번. 물론 중력은 상관이 있지, 중력.
5번. 질량 1kg이 낙하할 때 중력의 크기는 1 곱하기 9.8이니까 9.8 맞죠? 정답은 4번이 되겠다. 1번. 시간과 속력에 대한 겁니다. 자유낙하. 자, 5초 정도 됐을 때 속력이 이 정도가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1초마다 9.8씩 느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러면 9.8 곱하기 5를 할 건데 딱 0이 다 잡아지거든?
음.
0이 잡힌다는 얘기는 절대로 소수점이 나올 수가 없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속력이 매초 9.8씩 증가하는 거 맞죠?
네.
니은 맞고요. 자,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지구의 중력이 작용한다. 맞는 말이죠?
음.
그래서 디귿도 맞다. 정답은 4번. 자, 19번. 자, 가 같은 경우는 수평면 위에서 등속하고 있네요. 등속. 맞죠? 지금 이동거리가 또 일정하잖아, 맞지?
네.
얘는 자유낙하운동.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래 이렇게 떨어뜨린 건데 뭐 약간 그런 느낌이야. 자, 가는 이동거리가 일정하게 증가한다. 뭐 그거는 맞는 말이죠.
음.
가해 같은 운동의 에스컬레이터 무빙 거 맞죠? 이해가시죠?
네.
나는 속력이 증가하는 거 맞고요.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 맞죠?
네.
나는 진공에서 실시하면 깃털과 구름이 동시에 떠는 거 맞죠?
네.
자, 가하고 나는 가의 운동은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언제나 그건 아니죠.
네.
얘는 괜찮은데 얘가 문제죠.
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다. 자, 20번 보면은 자유낙하 운동하는데 4초 정도 됐을 때 어느 정도 될 것이냐. 그 문제네요. 하. 아, 이거 참, 이거 공식을 외워야 돼가지고 이것도 하지 마.
아,
이것도 그 문제야. 자, 21번. 자유낙하 운동 하는 건데요. 시간과 속력이죠.
네.
속력이 증가하는 거 맞죠?
네.
근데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 맞죠? 정답은 일정하게 증가하는 2번이 정답이 되겠다. 자, 지금 잘라서 붙였어요. 여기서 말하는 구간거리는 이거야. 알겠어?
네.
속력이 일정하게 커진다는 건 자유낙하니까 당연한 거고, 구간거리가 일정하게 커지는 것도 당연하니까 1번 아니면 4번입니다. 자유낙하 운동하는 거 등속은 아니잖아.
음.
가로축은 거리는 아니죠. 시간이죠, 시간. 출발점에서부터 이동한 거리는 출발점에서부터 이동한 거리야.
음.
시간에 따라서 에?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이게 이상하지 않냐? 야, 시간에 따라 안 바뀌어 이게? 미친 거지. 정답은 1번이 되겠다.
음.